코인은 뭐 여전히 대장주가 날아가니까 싹 다 날아가고 있구만. 1주 2주 동안 큰 조정을 받아가지고 이제서야 조금 정상적으로 거품이 걷히는구만. 한국 주식, 미국 주식, 뭐 나스닥에 S&P 다 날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정도 가격은 너무 거품이 심했었지. 적어도 한 30K 정도에서 놀아줘야지. 이제야 좀 적정 가격을 찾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역시 나의 숏은 배신을 안 하지. 수익률 1100%, 미실현 손익 13,000달러. 깔끔하구만. 이 정도면. 아직도 홀딩 중이라니 대단. 20K에서 15K 정도는 찍고 그 다음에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사실상 10K까지도 찍어줘야지. 이런 그지 같은 쌉스캠 무빙이 코시국 때 돈 풀어가지고 거품 아니야 거품. 맨날 뉴스들 뭐 나와. 자영업자들 죽어나간다, 사업도 잘 안된다, 기름값 인상이다, 밀가격 인상에다가 다 그냥 죽어나가는 이슈인데 사실상 지금 30K도 이것 또한 거품이다. 이 밑에서 놀아야 돼. 똑같은 새끼 아직도 들고 있네. 일주일 쌉 나락을 간 다음에 큰 움직임이 없이 그냥저냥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홀딩이 맞죠. 잃는 사람도 있는데 방제 그렇게 하면 속상해하는 사람 많고 열받을 것 같네요. 누군가는 엄청 피 같은 돈일 텐데 나는 약간 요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 전혀 공감이 가지 않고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그런 쌉소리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당연히 피 같은 돈이죠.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돈이 있습니까? 좀만 잡으면 개꿀, 항상 이런 방제를 쓰고 있죠. 이렇게 하면 속상해하는 사람 많고 열받는다. 그러면은 숏을 잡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쇼충이들한테 이런 프레임이 씌워지는 게 난 이해가 안 돼. 아니 씨부랄 거 비트코인이라는 게 상승에 베팅을 하거나 하락에 베팅을 하거나 그냥 둘 중에 하나인데 숏만 잡으면 쇼충이들한테 그렇게 욕을 해요. 롱 잡아가지고 수익 내면 뭐 다같이 짝짝짝짝 와 역시 비트코인은 미래입니다 이지랄 염병 떨고 숏 잡으면은 배우야 지금 사람들 돈 잃어가지고 엉엉 울고 피해를 얼마나 보고 있는데 숏 잡았다고 수익 봤다고 지금 그러고 있냐? 그러면 너도 숏 잡으면 되잖아. 롱 잡아서 수익 내면은 박수 받아야 되고 숏 잡으면은 욕 처먹어야 돼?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이 말이죠. 돈을 가지고 있는 애들 생각을 하라고. 배우야 이 병신아. 그런 애들은 널 어떻게 생각하겠냐. 그러면 선물로 숏을 잡아! 씨! 롱스톤들은 숏 잡아서 손해보고 있는 사람도 있을 텐데 쇼충이들 걱정해줘야지 이런 생각 하나? 뭔 개소리야 병신아. 하, 지금 분위기가 그게 아니잖아. 아니 분위기가 어딨어요. 롱 아니면 숏 둘 중 한 명이 승자인 이 바닥에서 말이요. 그런 게 어딨습니까? 진짜 돈에 장사 없다더니 본인만 생각하시네요. 왜 이렇게 다들 화가 나 계시지? 롱 잡았을 때 본인이 수익 났을 때 있었을 거잖아요. 그러면 그때 숏 잡아서 막 손해보고 있는 사람들 걱정하고 그런 생각을 하셨나? 같은 의미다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사실상 분위기 타서 매매를 하나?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. 개미들하고 그냥 뭐 일반인들 다 롱 잡을 때 가자 하면은 그때 팔면 되고, 악재 뒤지게 터지고 그냥 와 이건 비트코인 망하나? 그럴 때 롱을 잡으라고. 분위기 타니까 그래서 돈 못 버는 거 아니에요. 아니 아다르고 어다른데 왜 이죽거리면서 사람 약 올리고 그러시나요? 오늘 뭐 그렇게 많이 놀렸나? 그래요. 뭐 분위기가 요새 많이 떨어지는 부분이니까 기분이 나빴다면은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화 좀 가라앉으시고, 돈이라는 게 뭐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? 뭐 이렇게 다들 화가 나 있어 여러분들. 롱 잡아서 손해를 봤다고요? 그러면 숏을 잡아요, 숏을. 죄송합니다. 속상해서 그랬네요. 죄송해요. 아이고 아닙니다. 여기가 뭐 술 한잔 싹 제끼면서 진지한 얘기하는 그런 장소도 아니고 다들 뭐 진심은 없잖아요. 방송을 5년 넘게 하면서 욕을 하는데 진심을 담아서 욕하는 사람 몇 명 못 봤어. 빈말로 다들 오고 가고 하는 거죠. 권도형 저격방송 보고 저격방송은 접긴 했는데 김 기자님이 영상을 하나 올리셨더라고요. 본인도 좀 피해를 봤다고. 저도 금액이 궁금해서 갠톡으로 물어봤는데 금액이 꽤나 크네요. 비트코인, 이더리움 이런 거 말고 루나의 비중을 제일 높게 잡으셨다고. <laughs> 아하, 이거 참 씁쓸하구만. 이것이 인생 아닐까. 아 씨발 상패됐네. 0.25 루나 28,000원. 권도형 이 새끼 때문에 나도 청산당했거든요. 인터뷰하고 까불까불 될 때부터 알아봤어 사실상. 지가 뭐 일론 머스크라도 된 마냥 까불까불 됐는데 제대로 된 천재 아니면 이렇게 까불거리면 안 됩니다. 일론 머스크 까불어도 아무도 뭐라 안 하잖아. 그냥 비용신이다 사기꾼이다 이러면서 그냥 웃어넘기지. 머리 좋고 천재고 능력 좋은 건 다 인정하잖아. 근데 이 새끼가 이거 그런 능력이 되냐 이 말이죠. 권도형이 코인 새로 만든다는데 거기 단타 방송 가자. 조회수 100만 나올 듯. 권도형 루나 시즌2요? 그게 근데 상장이 될까? 일단은 업비트랑 비트겟 바이낸스에는 상장 안 될 것 같은데 잡거래소만 몇 개 상장돼 있는 거 아니야? 단타를 칠 수나 있을까?